네, 우리나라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크신 은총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에서는 매년 유월 첫째 주를 평신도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지키기 시작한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의 사명과 역할을 새롭게 결단하고 서로를 향한 감사를 통해 그 헌신하는 믿음을 지키는 그 평신도가 되기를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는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헌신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앞으로의 사명도 잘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다른 나라와는 다르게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부터 성경이 이미 한반도 땅에 들어와 있었고, 이를 읽던 평신도들이 선교사가 목, 선교사나 목사가 없는 상황 속에서 중국 땅으로 찾아가 세례받기를 청하여 첫 세례자가 나온 특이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고종 십육 년인데요. 의주, 그러니까 압록강변의 국경, 접경 지역이죠. 중국과. 의주에 살던 두 청년이 만주 유창이라는 곳에 선교사를 찾아갔어요. 이들은 친구 백홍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아버지가, 백홍준의 아버지가 로스 선교사에게 받은 한문 신약전서와 소책자를 이 년 이상 몰래 읽어왔고 예수교를 더 배우고 싶어서 만주 땅까지 그 선교사를 찾아간 거예요. 그 로스 선교사가 유창에 있는 고려문에서 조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고려문이란 어떤 곳이냐면 일 년에 네 차례 조선과 청나라의 국경 무역이 허락, 허락, 어, 허락되어지던 시장이었어요. 옛날 우리나라는 쇄국 정책이라 그래가지고 외국 사람들 마-, 잘 못, 만나지 못하게 하고 했잖아요. 그래서 청나라만 일 년에 네 차례 거기서 국경 무역을 했는데, 그곳에 갔던 백홍준이, 백, 백홍준이라는 친구의 아버지가 로스 선교사를 만나고 성경책을 몰래 들여온 거예요. 그래서 아들의 친구들에게 전해줬는데 이들이 성경과 기독교 서적을 읽고 공부한 후에 선교사를 찾아가게 된 거죠. 이 로스 선교사는 알렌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입국하기 전부터 중국에서 우리말로 된 성경책을 번역해낸 최초의 인물이죠. 천팔백칠십이 년 결혼한 로스 선교사는 그해에 결혼하고 신혼도 즐기지 못하고 중국 상해로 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삼 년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그 아내 스튜어트는 영하 이십오 도의 혹한에 견디지 못하고 병을 얻어서 죽게 돼요. 그는 아내와의 사별을, 사별의 슬픔을 삭히며 아시아의 마지막 은둔군, 은둔국 조선의 복음의 문을 열겠다라고 일기를 남겼고 천팔백칠십사 년 고려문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년에 네 번 조선인들과의 국제무역시장이 열릴 때마다 조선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의주 청년이었던 이웅찬을 만나서 이웅찬에게 보수를 지급하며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칠 년 외국어, 외국인 선교사들을 위해서 한국어 교재를 만들었고요. 우리말 성경의 번역에 착수했죠. 이렇게 천팔백팔십칠 년 한국 땅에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이전에 이미 한글로 된 신약 성경이 발간되었는데 그게 예수 성경전서, 일명 로스 성경이라고 불리우는 성경책입니다. 처음 출판하는 책을 오천 부나 출판했어요. 다시 돌아가 천팔백칠십구 년에 의주 청년 두 명이 고려문에 도착해서 이 세례받기를 청하였는데 그때 마침 천팔백칠십구 년에는 로스 목사가 안식년 휴가를 떠나서 로스 목사와 함께 동역하던 맥킨타이어라는 목사가 중국인 교회 초신자반에 편입시킵니다. 그리고 공부하던 중 두 청년이 세례를 요청하자 맥킨타이어 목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집으로 돌아가 너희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오라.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 당시 기독교를 믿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조선 사람이 사형당했죠. 죽었죠. 그러니까 네 용기가 어디까지 있는지를 시험해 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이 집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이 뉴창이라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음해 일월 맥킨타이어 목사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이 청년의 이름이 김진기, 우리나라 최초의 세례자입니다. 이어서 이들에게 성경을 전해준 백홍준이 의주로부터 와서 그해 봄에 세례를 받았고, 당시는 화주와 아편에 찌들려 있었던 이웅찬이 복음을 믿고 그것들을 다 끊고 여름에 세례를 받았고, 그해 겨울 십이월에 이웅찬의 친척이었던 한의사 이성하라는 사람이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김진기와 이웅찬은 유창에 남아서 복음서를 번역하면서 의주 상인들에게 성경 공부를 지도하고, 백홍준과 이성하는 의주로 돌아가 자신의 고향에서 비밀리에 전도를 하게 됩니다.
안식년 휴가를 떠나 있던 로스 선교사가 이 말을 듣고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아브라함이 강을 건너가 믿음의 조상이 되고 야곱이 얍복강을 건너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듯이 압록강을 건너가 세례를 받고 한국 예수교인의 조상이 되게 하셨다. 이처럼 한국교회는 선교사나 목사들에 의해서 시작된 교회가 아니라 김진기, 백홍춘, 백홍준, 이웅찬, 이성하 이 네 명의 청년에 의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평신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평신도에 의해서 시작되었고 한국교회 성장기에 일부 목사님들의 카리스마로 크게 부흥한 것도 사실이지만 평신도의 헌신이 있었음을 기억하고 꼭 자부심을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를 향한 여러분의 헌신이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복 주시고 더 큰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평신도의 사명 잘 감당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유월은 무슨 달이라고 하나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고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 힘써 기도하는 이 유월 한 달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한국 언론재단에서 수여하는 위암 장지연 상이라는 상이 있습니다. 위암 장지연 선생은 일제시대 때 경성신문에 시일야 방성대곡을 기재해 민족의 독립정신을 고취시킨 애국 언론인이죠. 이 사람을, 이분을 기리기 위해서 언론과 한국학 분야에 공을 세운 사람에게 수여하는 이 상을 연예인들 중에는 최초로 탤런트인 김혜자 권사님이 받았습니다. 아시죠? 김혜자라는 분 아시죠? 이분이 수상소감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탤런트로서 자신만을 이롭게 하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세계에 굶주리는, 굶주리는 어린이들을 찾아다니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나를 이롭게 하는 삶이 아니라 의롭게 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야겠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이롭게 하는 사-, 삶을 추구합니다. 누군가를 돕고 협력하는 것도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자신에게 이로울 때 참여하는 경우가 많죠. 자신에게 이로운 삶만을 추구하는 사람은 결국 모든 사람들을 자신의 도구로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이 빛나지 않으면 불쾌해하죠.
하나님의 영광도 자신이 받기를 원하고 더 심해지면 자신이 받지 못하게 되었다고 분노하게 됩니다. 자신의 삶을 발전시키는 것과 자신의 삶을 의롭, 이롭게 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인데 사람들은 이것을 같은 것이라고 착각하고 자신을 이롭게 하는 방향으로 삶의 목표, 목표를 정하죠. 하지만 의로운 삶이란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이 없어도 상대방을 돕고 협력하는 삶을 의로운 삶이라고 합니다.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삶이죠. 이처럼 의로운 삶을 사는 사람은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또 드러날지라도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돌아올 영광이 아니라 의로움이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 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즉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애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의 영광이 아닌 타인의 이로움을 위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애국이라는 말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타인의 이로움을 위해 살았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스더서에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 에스더가 뭐라고 했습니까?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차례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자신의 목숨을 아깝지 않게 여겼던 모습은 신앙인의 모습을 온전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민족주의적인 성경 관점이 구약 성경에 많이 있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후 신약 시대에는 많은 변화를 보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로마의 편지를 쓸 때, 그러니까 로마서를 쓸 때 로마 교회의 형편이 어땠냐면 원래 유대교인이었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과 원래 이방인이었는데, 즉 헬라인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 사이에 심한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화해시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는 성경이 바로 로마서죠. 그래서 삼 장에서 팔 장을 보면 유대인들에게 당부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삼 장, 팔 장 내용을 빠르게 보시면 구원은 혈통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무엇으로 얻는다?
오직 구원은 무엇으로 얻어요? 믿음으로 얻는다. 그게 삼 장과 팔 장의 대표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 십일 장은 이방인들에게 당부하는 내용인데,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분명히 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섭리를 베푸셨고 우리가 그것을 알, 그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 유대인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이 장 이하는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하나 되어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때 어떠한 삶을 살게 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죠. 바울 사도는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지만 자신을 핍박하고 박해하던 유대인들도 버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을 버릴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어보죠. 나의 형제 곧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민족이 너무나 너무나 잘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했고, 내가 저주를 받아서 버려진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 민족이 구원을 받게 된다면 나는 그렇게 살겠노라 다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눴는데, 우리가 모세 오경으로 알고 있는 모세 오경을 부르는 타낙이라고 하고요. 또 역사서와 예언서를 합친 느비임이라고 하고요. 또 마지막 타낙, 즉 모세 오경을 잘 교육하기 위해서 시나 아름다운 문학으로 표현한 성문서를 케투빔이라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로 성경을 나누었어요. 그러니까 성문서는 어차피 율법의 또 반복이기 때문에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 뭘 말하는 거예요? 전체를 다 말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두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도 함께 읽어봅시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이웃이라는 개념인데요. 구약 성경과 유대인들에게 있어, 있어 이웃은 바로 앞에 나온 동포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민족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웃하면 나랑 가까이 사는 사람을 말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이웃 사랑이란 민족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가장 먼저 그 민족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민족을 뛰어넘는 사랑을 말하고 계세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이웃 사랑은 가까운 사람들, 또 민족, 또 보편적인 모든 인간을 가리키는 그런 말입니다. 내 가까이 사는 사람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즉 우리 믿는 자에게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단지 애국심을 넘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만 하는 중요한 신앙적 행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권세에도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로마서 십삼 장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권세는 정부, 지도자를 포함한 세상의 모든 제도와 질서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세상이 불완전하고 부패했다고 여기기도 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정치 세력이 세상의 권력을 잡기도 합니다. 투표하셨어요? 사전 투표하셨어요? 아, 또 본투표 하실 분들도 계시죠? 네, 투표는 꼭 하세요. 몇 번을 찍으시던지. 팔 번은 찍으시면, 아, 팔 번? 팔 번도 있나? 아이고, 실수할 뻔했네. 십 번은 찍으시면 안 되고 <laughs> 일 번부터 그 중에 꼭 어, 자신이 원하시는 분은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도 내가 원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사람도 계실 거고 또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사람들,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것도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우연히 되는 일은 아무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솔로몬 왕도 이렇게 고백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그 위대하고 부강한 국가의 왕이었던 솔로몬도 자신의 주권이 누구에게 속했대요? 하나님께 속했대요. 주께 속했대요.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악한 세력을 통해서도 그 역사를 이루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통해 너희가 말, 멸망하게 될 것이고 멸망하게 될 것이고 느부갓네살이 누구의 종이에요? 나의 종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는 나의 종이다. 그랬더니 그 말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죠. 어디 하나님께서 감히 그런 말을 하실 수가 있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거야. 하지만 누구의 말이 맞았어요? 예레미야의 말이 맞았어요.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한다면 느부갓네살 같은 이방 나라의 왕을 통해서도 역사를 일으키실 수 있는 거죠. 그 바벨론에게 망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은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누구의 손을 통해서 돌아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뭘 잘한 게 있어서 돌아와요? 그렇지 않아요. 바사왕, 바사왕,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고레스 왕을 통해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고레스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좋은 주인에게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싫고 까다롭고 억지 부리는 사람에게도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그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자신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랐던 베드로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잘했다고 하셨어요? 베드로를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십니다. 대제사장의 권위를 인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나쁜 권위는 없는 권위보다는 낫다.
만일 지도자가 없어서 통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 나라는 혼란에 빠지고 말 것이고, 교통 질서를 지키지 않는다면 하루아침에 도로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수라장이 되겠죠. 우리가 권위가 못마땅해서 모두 거부해버린다면 이 세상엔 큰 혼란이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숨을 걸고서라도 뭐 내란, 군사쿠데타 이런 거 막으려고 목숨을 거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이 우리나라 독재 정권 시절에 악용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내가 권세를 잡았으니까 그 권세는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무조건 복종해 라고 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리고 많은 목사님들이 그 권위를 위해서 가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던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정말로 말하고 싶었던 건 이제 십삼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권세를 잡은 자들이나 권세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자들이나 누구의 명을 따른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을 따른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요. 그러니까 권세 잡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권세를 잡은 것이니까 권세를 이용해야 하는 것이고, 권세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살아, 하나님의 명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세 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세상의 권력이 강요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고, 자신에게 권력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마음대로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남기셨죠. 가이사의 것은 누구에게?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말하는 거죠. 가이사가, 로마의 황제가 세상에서 아무, 아무리 큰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가이사에게 바친 것은 곧 누구의 것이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바친 것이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 속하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단지 감정적인 지지나 자신의 정치적 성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건 하나님의 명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삼 장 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여기서 말하는 선이란 그냥 단순히 착한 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 앞에서 선한 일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는 사람들은 이 땅의 권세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다스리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하기만 하면 이 땅의 두려, 이 땅의 권세들을 두려워할 필요 없고 이 땅에 하나님 앞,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잘못된 행실을 하면 세상의 권세에게도 악한 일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면 세상의 권세, 이 땅의 권력을 잡고 있는 내가 싫어하는 정치 세력들, 내가 싫어하는 제도들, 그런 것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사람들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공동체를 돕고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환경을 보호하고 또 이 나라 사람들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의 대한민국은 더 밝아질 것이고 우리의 사회는 더 살기 좋은 사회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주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 즉 그리스도인들은 이웃, 즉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악을 행하지 않는데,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의 사랑으로 율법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완성된다는 거죠. 즉 나라 사랑, 이웃 사랑 그런 것들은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실로 드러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과 나라를 넘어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웃에게 그리고 어느 누구에게라도 악을 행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사랑을 베풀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 그것은 나라 전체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조건 권세에 복종한다고 되는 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권세에 순종하는 것이고 바로 구체적인 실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라 사랑과 이웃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하며 그들을 사랑할 때, 그리고 그대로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이 땅에 정의와 평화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단순한 구호로서의 애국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와 사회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라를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놀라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